저도 이제 그 유행하는 이제 저도 쇼츠 유튜버가 되고 싶어서 저 이제 배운 게 있거든요. 이제 얼굴 캠 위치가 안 돼가지고 얼굴만 빼고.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아, 다시 할게요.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마라탕탕탕탕 후루루루루. 사실 저는.
감사합니다.